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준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지노믹트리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릴 게 있는데요. 저를 비롯한 데이업에 소속된 모든 멘토분들께서는 각자 맡으신 산업과 종목이 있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가 되겠군요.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제가 맡은 부분에 대해서는 끝까지 책임의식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알고자 하는 욕구 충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꼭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지노믹트리에 대한 일련의 이제 개요 영상을 하나 소개해 드린 게 있어요. 그거를 꼭 보고 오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지노믹트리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뽑아 드리긴 하지만 계속 처음부터 막 이제 심화 설명하면서 막 이렇게 뭐 이제 개요 영상 때 자세하게 했던 내용을 또 이제 표현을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2000년 10월 6일에 설립되었고 체외진단 시장의 체외암 조기진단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노믹트리의 주력 사업은 신규 바이오마커 발굴. 바이오마커는 이제 사전, 그러니까 미리 이제 진단키트 하는 이제 그런 거, 그다음 예후 진단 할 때 이제 굉장히 좀 요긴하게 쓰이는 거고요. 자세한 거는 이제 개요 영상 설명 보시면 돼요. 검증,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암에 대한 조기 진단 제품을 출시하고 이거를 이용한 분자 진단 서비스를 이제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게요. 여러 고형암, 대장암과 방광암, 폐암을 대상으로 해서 체외암 조기 진단 제품의 판매를 위한 의료기기 제조 허가용 확증 임상시험을 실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외에 각종 건강검진센터를 대상으로 대장암 조기진단 제품의 판매처를 확장해서 매출 증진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막 그래요. 뭐 이제 나름 이렇게 쭉쭉 흐름 나오면서 잘 나타나고 있는 게 좀 확인이 되고 있죠. 예, 전반적으로 이제 나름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나타나고 있다. 네, 뭐 이제 그런 시점으로 이제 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지노믹트리 이런 거 보시게 되면 뭐 체액 기반으로 조기 진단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굉장히 좀 잘 되는 그런 부분으로 좀 이제 자리 잡혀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emerging 블록버스터 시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기 진단 시장, 뭐 이제 기존 암 진단 시장 이렇게 좀 이제 되고 있는데 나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이제 갈 수 있는 뭐 그쵸. 그러니까 사실 뭐 기존 암진단 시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미 갈 때까지 갔을 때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초반에 그냥 이렇게 좀 해버리니까 그냥 정말 쉽게 쉽게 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뭐 좀 애매하게 좀 이제 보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나오고 있다. 뭐 마커 발굴부터 사업화까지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나름 굉장히 좀 주요하게 상황들이 좀 이제 되고 있다. 이제 그런 상황으로 이제 이어지면 될 것 같고요. 뭐 좋아요. 뭐 핵심 플랫폼 암종 이렇게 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좀 이제 되고 있고, 좀 애매하게 흐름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계속 찍어내다 보면 또 이제 지구명에 볕들 날 오듯이 상황이 또 이제 좋아지게 되는 날도 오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흐름대로 따지고 들어가게 되면 마냥 이제 좋게 이제 흘러갈 수 있는 대로 이제 쭉쭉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주요하게 보일 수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장암 조기진단 유전자 분석 서비스와 기타 이렇게 되고 있는데, 뭐 조기진단 하는 것 자체는 좋으니까, 예, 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러면 지노믹트리 좀 이제 흐름을 좀 이제 봐보자면, 일단은 15,150원 라인선에서 이제 지탱해주고 있는 것들이 좀 이제 확인이 되고 있고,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우상향이 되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다. 이 정도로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그냥 뭐 전반적으로 아주 이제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또 앞으로 또 이제 흐름을 보자면 굉장히 이제 긍정적으로 쭉쭉 뽑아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만들어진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일단 한번 슈팅이 한번 거하게 났습니다. 정말 거하게 한번 났는데, 그냥 이제 뭐 이 친구도 굉장히 이제 많은 그런 이제 흐름들을 좀 보여왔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흑자 전환이 한번 됐다라는 점, 그게 이제 올해도 좀 흑자 전환이 긍정적으로 좀 이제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없잖아 있었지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잘 나타나고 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좀 이제 아쉽다라고 저는 <laughs> 꽤나 아쉽다, 예, 좀 이제 생각이 들고요.
네, 노보노디스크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이제 심혈관 질환 효과가 있다라는 소식에 좀 이제 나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흐름이 좀 이제 나타나고 있고, 전반적으로 대단히 좀 이제 좋게 흐름이 나타나고 있어서 뭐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여부는 이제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리고 이 친구가 방광암 조기 진단 제품 확증 임상 환자 모집도 이제 완료를 했다. 이제 뭐 조기 진단을 하는 거는 그래도 이제 임상을 사람을 대상으로 임상을 하는 거는 왜 매한가지지만, 그래도 뭔가 좀 쭉쭉 흘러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나와요. 이제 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은 어떻게 또 이제 만들어지는가, 그런 여부가 이제 결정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그래도 제약 바이오주가 좀 흐름이 좋게 만들어지려고 하는 것들이 좀 보이니까 현 시점에서 우리가 좀 그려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해소시켜 나가고 긍정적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따져 나가 봐야 되는데, 좀 굉장히 어수룩하게 보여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만들어져서 방향 자체가 뭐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의 여부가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일 수는 있는데, 좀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게 되면 잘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좀 이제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거든요. 근데 워낙에 이제 오버슈팅, 슈팅도 이제 오버슈팅이 나가지고 차후의 전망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좀 바라봐야 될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은 뭐 이평선 따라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은 좀 마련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련이 되는 부분들이 좀 이제 긍정적으로 나갈 필요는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